지금 왔어?
가자. 뭐 서울 어때? 나 서울 사람이야. <laughs> 네.
와, 씨.
너 여기 처음 와?
어, 맞아.
청량리?
맞아. 여기 우선에서 나가야 돼. 거기만 로커 있었어.
어.
나 따라
로커 어떻게 찾았어? 인터넷으로 찾았어?
아니? 왔어? 어? 로커 있어. 근데 자 안녕 쓰고 너무
아니. 우와, 옷 진짜 많아 벌써. 와, 다 겨울옷.
겨울. 근데 거기 엄청 또 많아.
너 봤어?
어. 복잡해 거기.
야, 옷 잘 봐야 돼.
음.
깨 좀 괜찮은 거.
에이.
아씨. 아, 너무 늦게 왔어.
이거
너무 늦게 왔어. 너무 늦게 왔어. 너무 늦게 왔어요.
앞에?
아니야, 좀 더 들어가 보자. 아, 여기도 맞네? 이리 와봐.
어, 가방.
무조건 오천 원. 아니야, 너무 세 장 이만 원 싸다.
어.
근데 이상할 것 같아, 다 아저씨들.
여기도 괜찮.
아,
캐주얼.
에이.
응. 어, no. 어, no. 이상해. 여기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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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닙니다.
이렇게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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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응.
다 끝났어.
음.
너무 늦었어. 밥을 너무 늦게 먹었어.
여기?
들어가 봐. 제일 싫어 이런 거. 음, 이쁜 셔츠 발견. 예를 들면 이렇게. 왜 이렇게 옷 태가 안 나지?
응?
이렇게 안 예쁘냐? 이게 운동을 해야 돼. 그러니까 몸, 몸이 이쁘려면. 음, 옷은 예뻐 진짜.
그래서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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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제야?
너는 안 예뻐. <laughs> 네가 옷은 문제가 없는 것 같아.
내가 문제야? 내가 문제야?
야, 근데 옷은 예뻐.
내가 문제.
아씨, 아, 나, 나 갈래. 가지고 샀어요?
만 오천 원.
Good, good. 잘 보세요. 근데 너 이런 거 사면 이쁠 것 같아, 리양아. 몸 어울리는데?
나 지금 지금 내 <laughs> 이렇게
<laughs> 너무 예쁜데? 어, 예뻐요. <laughs> 아니, 농담이야. 이거 벗어. <laughs> 무슨 옷이야? 야, 이것도 똑같은데? 야, 이것도 무슨 바닥인데? 너 키 작다, 너무. 아, 이거는 근데, 아, 너무 짧다, 너 다리가.
미안해. 나 어렸을 때 수프 많이 안 먹어 안 마셨어.
술을 많이 안 마신 거는
수프 수프
수, 수풀?
수프 수프 그냥 수프 수프 몰라?
풀? 숲, 숲, 숲? 저기 마운틴 안에 있는 숲.
아니, 영어로 수프.
아, 에스 오 유 피 숲.
음,
숲이랑 키 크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?
프랑스에서 그렇게 말해. 어렸을 때 그냥 숲 먹어, 너 키가 커 <laughs> 이렇게.
왜 안 마셨어? 이게 마음에 든다고? 아니야, 이상해.
이상해?
슈프림도 아니고 이게 뭐야? 프림이 아니야. 숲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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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숲.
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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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no, 이거.
진짜 어이없네.
Oupsie, oupsie, oupsie.
시끄러워. 가을에 이런 거 입어줘야지.
Imperméable?
이거?
Un imperméable?
플로리앙?
Imperméable.
이거 한번 입어보세요.
내, 내 할머니 같다.
<laughs> 구려? 엄청 많이 산 척해.
너무, 너무 많이 썼어.
뭘 많이 사시 세 개 샀어. 어땠어요?
좋았어.
옷 맘에 들어?
마지막.
마지막 옷 맘에 들어? 폴로 흰색 셔츠 한 장, 그리고 아, 아 흰색 티셔츠, 그리고 폴로 셔츠 두 개. 핑크, 카키 이렇게.
알았어.
괜찮게 샀어?
응.
응, 예쁘게 입으세요.
맞아, 맞아. 이쁘게 입을 거야. 입을게.
잘 입어라. 집에 가자. 어?
어, 맞아. 아, 눈이 왜 아파?
야, 나도 눈 아파. 이 먼지 때문에 그래, 먼지.
어, 맞아.
근데 이거 다 빨래하고 입어.
너도?
음, 나도 그래. 아까 눈 아파.
음.
너 아저씨 같은 너의 모습 본, 봐서 내가 힘들었어.
아니, 몰라.
왜 일로 가? 이상한 길로 안내하는데, 쟤? 씨, 갈래. 동묘를 대표하는 강아지. 아니.
음, 지금 껐어?
음.
아, 거기 저 작은.
우와, 진짜 커.
어.
야. 사람들 관심 너무 많이 받아서 이제 쳐다보지도 않네.
아니,
그래, 미안해. 귀찮게 안 할게.
아니, 좀
좋네요.
아니, 배고파요.
돼지야, 그만 먹어.
나 아침 안 먹었어. 오징어 볶음
오징어 볶음면 밥 아니야?
근데 양이 많이 없어. 솔직히
근데 밥 한 공기 먹었잖아. 밥 다 먹었잖아.
그냥 이, 이 공기
어?
이
이 공기. 두 공기, 어.
어, 어, 먹을 수 있었어. 아마 새 공기 먹을 수. 아, 진짜 배고팠어.
돼지야, 그만 먹어.
아침 왜?
집에 가서 먹어. 아, 야식 먹어야지. 너무 배고파.
어, 어차피
아, 야식도 아니야. 지금 그렇게 안 늦었어. 지금 일곱, 여덟 시 안 됐어.
음. 그래서 좀 더 늦게 이거 좀
아, 여덟 시 됐네.
브라운 치즈.
냄새. 음, 달, 다, 다, 다 엄청 달 것 같아.
달콤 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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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아,
달콤 짭짤한 풍미가 가득. 아, 좋아?
아, 아메리카노 마시고 싶어. 너무 달아. 왜 자? 왜 눈을 감아?
꿈을 꿨어. 너무 맛있어.
그렇게 맛있어?
그냥 좋아.
어, 이런.
부모님이랑 네가 뭐 먹어봐야 하는지 좀 말했어.
나 뭐 먹어야 돼?
그냥 치즈 당연하지. 근데 나, 아, 나 궁금해. 빵집에서 디저트 엄청 많아.
오. 오.